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백성에게 들려주시던 말씀들을 모두 마치신 다음 카파르나움에 들어가셨다. 마침 어떤 백인대장의 노예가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그는 주인에게 소중한 사람이었다. 이 백인대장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유다인의 원로들을 그분께 보내어 와서 자기 노예를 살려주십사고 청하였다. 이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이렇게 말하며 간곡히 청하였다. 그는 선생님께서 이 일을 해 주실 만한 사람입니다. 그는 우리 민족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회당도 지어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가셨다. 그런데 백인대장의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이르셨을 때 백인대장이 친구들을 보내어 예수님께 아뢰었다. 주님, 수고하실 것 없습니다. 저는 주님을 제 지붕 아래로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을 찾아뵙기에도 합당하지 않다고 여겼습니다. 그저 말씀만 하시어 제 종이 낫게 해 주십시오. 사실 저는 상관 밑에 매인 사람입니다만 제 밑으로도 군사들이 있어서 이 사람에게 가라 하면 가고 저 사람에게 오라 하면 옵니다. 또 제 노예들어 이것을 하라 하면 합니다. 이 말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는 백인 대장에게 감탄하시며 당신을 따르는 군중에게 돌아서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이스라엘에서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심부름 왔던 이들이 집에 돌아가 보니 노예는 이미 건강한 몸이 되어 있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중에 하신 여러 가지 행적들 보면은 어떤 병든 이들, 또 마귀 들린 이들을 치유하시고 또 몰아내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그냥 1차적인 예수님께서 병자를 어여삐 여기시고 가엾이 여기셔서 그들을 다 낫게 하셨다, 또 마귀를 쫓아내셨다, 그런 어떤 현상에 우리는 또 예수님의 존재를 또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어쩌면 예수님으로부터 능력이 나왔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능력만 계신 것이 아니고 그 존재 자체가 바로 메시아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신이시면서 또 인간의 육을 지닌 존재였죠. 그래서 예수님이 육의 여러 병들, 또 내면적인 병들도 이렇게 고쳐주시지만 예수님의 그 치유나 구마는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바로 아버지의 뜻, 아버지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쩌면 오늘 이 백인대장의 그 노예를 낫게 하신 이 사건을 그냥 예수님께서 치유하셨다라고만 보기에는 여러 가지 중간에 예수님과 또 그 유다의 원로들, 또 그리고 그 백인대장의 친구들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시는 거 보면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의도하신 것은 어떤 병을 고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미사 때 영성체를 하기 직전에 우리는 바로 이 2000년 전 로마 군대의 그 백인대장의 그 믿음을 우리는 똑같이 고백하고 있죠. 여러분들도 똑같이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라고 이렇게 입으로는 고백하는데 여러분들 어떤 의미로 그 믿음을 고백하고 계셔요? 그냥 자동 발생적으로 그냥 입으로 영성체 하기 전에 그냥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다 그렇게 하셔요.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그 영성체 전에 왜 교회에서 성체 성사의 클라이막스인 그 영성체를 하는 데 있어서 왜 이 고백을 우리가 하라고 하는지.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오늘 백인대장은 그 말을 하기 전에 주님 수고하실 것 없습니다. 저는 주님을 제 지붕 아래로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을 찾아뵙기에도 합당하지 않다고 여겼습니다. 이어서 그저 말씀만 하시어 제 종이 낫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이 백인대장의 이 노예의 이 치유 이 사건은 다른 예수님 공생애의 여러 어떤 치유의 사건과 조금 특이한 점이 있죠. 중요한 것은 그 병자 자신이 예수님께 나아가서 간구한 것이 아니라 그의 상관이었던, 그의 주인이었던 백인대장이 중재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불어서 그 구하는 이도 예수님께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근데 이러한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나는 이스라엘에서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을 본 일이 없다. 그래서 보면은 이 믿음과 예수님께서 이렇게 여러 병자들을 치유하실 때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내가 그렇게 하리라고 믿느냐? 이 믿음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하셔요. 이 믿음이라는 것이 그냥 눈에 보이는 그냥 자기 병이 낫고 어떤 것이 해결되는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런 능력은 우리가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여러 어떤 주술적인 차원에서도 믿으면은 병이 낫기도 하고 애군이 되고 마귀도 쫓아내고 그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예? 식긴굿이다 이런 거 하다 보면은 병도 낫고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바라시는 것이 그 병을 낫게 하는 게 그게 목적이시겠어요? 아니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랬어요. 예수님은 구세주로 오셨고 당신이 바로 메시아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이들에게 뭡니까? 바로 구원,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자칫 예수님이라는 그 존재에 대해서 어떤 능력의 차원에서만 예수님을 찾아다니는 이들이 있을 수 있죠. 예수님께로 가서 구하면은 2000년 전에도 공생애 때 많은 병자들 낫게 해주셨으니까 나도 나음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아간다. 그것이 하나의 동기유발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추구자 하시는 것은 어떤 육신의 병을 낫게 한다고 해서 그 병이 또 다른 병이 생기지 않는다고 보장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것은 구원이시죠. 또 구원에 합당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쩌면 우리가 볼 때는 어떤 백인 대장의 그 강구로 노예가 나음을 받았다. 근데 그 통로가 뭡니까? 바로 백인 대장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음에 대한 성경에 한 줄로 되어 있는 그 믿음에 대한 어쩌면 그 안에는 심오한 어떤 뜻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에 뭐라고 했어요? 예? 보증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들에 뭐라고 했어요? 확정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11장 1절에 그 믿음에 대해서 그 히브리서 저자가 딱 이렇게 개념을 딱 정리하고 나서 이전에는 옛 사람들은 믿음으로써 인정을 받았다라고 하고 나서 3절에 다시금 그 1절의 말씀을 되풀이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1절과 3절을 보면은 그래서 그 믿음이라는 것은 이 세상이 말씀으로 생겨났다. 따라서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히브리서 저자는 또 되풀이해서 그것을 이렇게 풀이하고 있어요. 바라는 것, 보이지 않는 것. 그것에 대한 보증이요 확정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믿음은 결국 뭡니까? 우리가 바라는 것의 보증이라는 것이 무엇을 바라느냐 이거예요. 먼저 이 믿음에 대한 그 개념을 그 히브리서 저자는 바라는 것의 보증이요 또 뭐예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확정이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바로 먼저 전반부에 바라는 것의 보증이다 그랬는데, 그러면 믿음이 있는 이들은 무엇을 바라겠어요? 그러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무엇을 바랍니까? 내가 하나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라는 것과 믿음이 없는 이들과 바라는 것이 무엇이 틀립니까?
나도 역시 그냥 그리스도교에 입교를 해서 믿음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가 바라는 것을 보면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나 별반 차이 없어요. 그냥 세상적인 것, 자기에 관련된 것, 자기 안위, 자기 축복, 여러 가지 어떤 재물의 축복, 여러 가지 안위적인 그런 것을 바라는 것이 믿음입니까? 여기서 바라는 것의 보존이라는 이 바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바라야 할 것은 눈에 보이는 그 무언 것을 바라기 이전에, 그래서 힌트를 드린다면 우리가 모든 것을 기도하고 나서 말미에 어떻게 마무리를 해요? 이 모든 기원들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내 주변에 있는 것, 내가 원하는 것, 그걸 바래요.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야 될 것은 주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바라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분으로부터 모든 내 기원에 또 내 지향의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올림픽 할 때 금메달 박스라고 할 수 있는 그 양궁. 그러나 양궁은 멀어봤자 몇 100m, 어느 50m 이렇게 그 과녁이 어느 정도 보이죠. 그러나 우리나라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국궁이 있죠. 국궁. 국궁을 보면은 그 과녁이 양궁과는 틀리고 엄청 멀리 있는데 그 과녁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계속 그 화살을 마음의 눈으로 보고 쏟아보면은 어느 순간에 보이지 않는 그 과녁에 그 화살이 꽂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과 이 국궁에 그 보이지 않지만 어딘가에 그 과녁이 있다는 것을 마음의 눈으로 보고 그 어떤 각도와 바람의 움직임을 따라서 활시위를 던져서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그 활이 그 과녁에 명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과녁과 비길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현세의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진정 바라는 것은 뭡니까? 영원한 생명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바라는 것이 결국 이 현세적인 것이라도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바라는 것이 바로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과녁과 같이 그분으로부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상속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과녁을 향해서 우리는 활시를 맞춰야죠. 그냥 땅에다가 그 활시를 땡겨서 그거를 맞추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야 될 것은 한 분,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히브리서 11장 3절에서 그러죠. 이 세상이 말씀으로부터 생겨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백인대장이 고백했던 말씀, 그저 말씀만 하시어 제 종이 낫게 해주십시오. 이것은 그냥 한 기절이지만 이 속에서 백부장이 예수님을 만났는지 만나지 않았는지 모르지만 아마 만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백부장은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도 예수님의 존재를 뭐예요? 알고 있다는 거예요. 뭐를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어떤 때는 신앙인이라고 자기가 어떤 부르심 받은 대로 열심히 산다고 하지만은 인격적인 예수님을 나는 과연 맞아들이고 있는지. 우리가 예수님을 맞아들인다라는 것은 그냥 마르타와 같이 자기 집에 예수님을 모시는 것이 예수님 모시는 게 아니죠. 우리가 주님을 모신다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은 2000년 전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제 승천하고 성부 오른편에 계시지만 예수님께서는 다시금 이 미사 성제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오시죠. 우리는 어디에 모셔요? 바로 내 안에 주님을 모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지붕 아래에 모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인격, 내 존재의 중심에 그분이 임하신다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그럴 때 후반부에 뭡니까? 보이지 않는 것의 확정이 이 믿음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불가사의하면서 신앙인에게 있어서는 믿음의 이 정의와 어떤 내가 믿음을 살아가는지 그것에 대해서 분별이 안 되면은 어떻게 보면 자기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히브리서 저자가 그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그 아벨에서부터 해서 쭉 창세기에 나오는 성조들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죠. 그 아브라함과 그 야곱에 이르는 그 성조들은 뭡니까? 이 땅에 살더라도 이 땅에서 이방인처럼 살았다고 그랬어요. 왜? 그들은 본향, 그들이 가야 할 그 영원한 하나님의 그 생명의 나라를 그들은 믿음으로 희망했기 때문에, 믿음으로 보았기 때문에, 보이지 않지만 그들은 믿음으로 그곳을 향해서 나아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백인대장의 이 신앙 고백, 그 믿음을 우리도 과연 매번 영성체를 하면서 나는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라는 그 의미를 이 백인대장과 같이 바라는 것의 보증이요, 보이지 않는 실체의 확정인 그 믿음으로 우리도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셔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 인격적인 예수님과의 일치를 이룬다는 것, 그 이상 그 이하 무엇이 우리에게 더 필요합니까? 그럴 때 내가 지금 현세적으로 바라고 싶은 것, 또 원하는 것이 있을지라도 바로 그분을 모심으로써 그분께서는 그것을 바라시기에 그 뜻을 이루는 자에게는 뭡니까? 현세적인 것도 더불어 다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뭐가 더 우선적인지, 뭐가 더 본질적인지, 그것이 내가 믿음을 통해서 내 안에 정립이 되지 않는다면 바로 포도나무에 그 가지가 붙어 있더라도 열매가 맺어지지 않는 것이죠. 수액이 통하고 영양분이 그 가지에 전달될 때 때가 되면 저절로 맺어지는 것이 열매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받을 뿐만 아니라 또 예수님을 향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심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믿음으로 내가 그 과녁을 향해서 활시위를 던져서 그 온 힘을 다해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활시위를 놓았을 때 그 활이 날아가는 동안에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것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또한 확증을 우리가 마음으로 느낄 때 매일매일 삶이 힘들고 어떤 때는 어둠이 잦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루어 주실 그 희망을 우리는 다시금 가지고 우리 구원의 여정으로 나아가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 구원의 신비에 불러주시고 우리 안에 오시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그 예수님을 2000년 전 그 백인대장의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온전히 우리 가운데 모시도록 합시다.